여러분 반갑습니다. Daegu Tiger입니다. 지금 새벽 3시입니다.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와서 잠깐 할 이야기도 있고 해가지고 잠깐 켰어요, 영상을. 아, 죄송합니다. 몸이 갑자기 더워가지고 머리를 많이 쓰다 보니까 몸에 체온이 올라가네요. 아유, 정말로 극한까지 상황이 닥쳤을 때 막 생각을 하면은 사람 몸이 막 피곤해지고 열이 난다는 게 맞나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이 혼란스럽게 보이지만 대한민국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해서 논란이 되고 있죠. 도대체 어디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과연 그들이 생각을 하는 옳은 방향이, 대게임분들이 생각하는 옳은 방향이 민주주의를 무시하고 법치주의를 무시하는 그런 나라라면은 할 말이 없네요. 그게 진짜 <laughs> 나라인가 싶기도 하고 그냥 할 말이 없죠. 그냥 요 근래에 있었던 일들을 좀 통틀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잠깐 메모장에 정리를 하면서 적었는데 오히려 더 머리가 복잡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적어놓은 키워드를 한번 읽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과연 이 단어를 듣고 어떤 생각을 하실지 한번 궁금해서 그냥 한번 읽어드리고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4월 15일 총선거이자 부정선거, 라임 옵티머스 사모펀드의 환매 중단 사건, 검찰개혁, 공수처 검찰, 미국의 부정선거, 아시아나 대한항공의 합병, 윤석열 검찰총장 직무정지, 월성원전 조기 가동 중단, 북한의 원전 건설, 탄소 중립을 실현하겠다면서 화력발전소 7개를 건설 중이고, 7강구 말이 많죠. 7강구, 우리나라도 석유국이 될 수가 있나, 석유 보유국이 될 수가 있나. 아무튼 억지만이 가득한 부동산 정책, 호텔 폐공장을 개조해서 전월세 공급이라는 미친 정책, 초저출산, 초고령화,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는 실업률, 전세계 1위 자살률, 해외로 탈출하는 인재들 매년 증가, 한국을 떠나는 젊은 청년들 매년 증가, 한국 국적 포기자 매년 증가, 공무원을 줄여야 되는데 갈수록 늘어나는 공무원의 수, 공무원 연금 충당 부채는 매년 4에서 5조 원씩 국가 세금으로 충당, 갈수록 올라가는 건보료, 각종 세금들. 국민연금 받을 수는 있을까?
라임 옵티머스 사태 이후 잇따른 사모펀드의 환매 중단 연기 사태. 아무튼 미소상공인하고 미소상공인 대출 채권 환매 연기하고 독일 파생상품 투자금 손실도 제가 지금 뉴스 찾아보고 있어요. 결국 모든 거는 다 돈으로 관련이 되는데, 문정부가 윤석열을 끌어내리기 시작한 시점도 라임 옵티머스 사태였었죠. 돈하고 관련됐을 땐. 그러니까 사모펀드 지금들이 계속해서 환매 중단이나 연기가 되고 있죠. 결국 돈하고 관련된 것들이긴 한데, 아무튼 제가 지금까지 불러드린 이 모든 키워드들만 생각을 해봐도 이 모든 현상들이 혼란스럽게 보이지만 대한민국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나 같은 일반인이 그냥 단순하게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문제점을 그냥 생각나는 대로 썼는데 또 이 정도예요. 물론 더 많이 있겠지만 정말로 나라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맞다면 제가 지금 입에서 나온 이 모든 키워드들에서 문제점이 없는 게 있을까? 이 문제점이 나오고 있는 것들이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데 원인이라면은 문재인이 옳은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나라의 방향엔 국민들의 피가 흥건하게 적셔져 있는 그런 그림밖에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결국 국민들 등에 빨대 꽂아서 피 빨아먹고 그걸 본인들을 위해서 쓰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오고 있죠, 실제로. 통일부 장관이라는 놈은 지 간사를 위해서 10억의 예산을 쓰고 앉아있고. 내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밑에 있는 이야기는 때려치우고, 본인들이 박근혜 정부를 심판한다고 그러면서 막 세금을 허투루 쓴다. 그때 당시 굉장히 불만이 그러니까 반발들이 많았죠. 근데 본인들이 박근혜 정부보다 더한 미친 정책을 펼치고 있고 국민들의 세금으로 가지고 놀고 있고 본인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쓰고 있고, 과연 당신들이 내려왔을 때 국민들에게 심판을 받았을 때 당신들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 손꼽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디오스. Daegu Tiger였습니다.